안녕. 캘거리대학교 단기 어학연수 브이로그입니다. 지금은 캐나다 캘거리로 가고 있는 비행기고요. 보시다시피 뻘짓하면서 놀고 있어요. 지금 타고 있는 이 웨스트젯 비행기가 신식이어서 굉장히 신났습니다. 되게 예뻐요. 그리고 첫 번째 식사. 저 밥 돼지여가지고 밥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무슨 누들 같은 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허쉬 쿠키. 조금 짰어요, 근데. 근데 전체적으로 짠 것 같아요. 소금이랑 후추를 따로 주는데도 쓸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도 맛있었어요. 냠냠냠. 그리고 기내가 너무 건조해서 수분크림을 바르려고 파우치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거의 다 도달한 상태예요. 두 번째 밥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기내는 어찌나 배고픈지 밥 주기만을 기다리게 돼요. 식기도구랑 그리고 사과 주스. 얘는 이때 다 못 먹어서 기숙사에 거의 2주 동안 방치됐습니다. 요거트 그리고 머핀. 그냥 머핀 맛이에요. 그리고 대망의 메인 밥. 무슨 스크램블, 햄, 감자 이런 걸 받았어요. 자, 드디어 내렸습니다.
와. 와, 구름 봐.
캘거리 날씨가 정말 좋더군요. 그리고 되게 건조해서 엄청 시원했어요.
아,
하늘도 너무 예쁘고. 지금은 우버를 타고 기숙사로 가는 중입니다.
진짜. 왜 이렇게.
우버 타면서 기사님과 스몰 토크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Okay. But here is no problem. This country,
기사님이 지금 캘거리는 치안이 너무 좋다.
people won't really like disrespect you.
걱정하지 않고 잘 다녀도 된다.
So don't worry.
뭐 그런 덕담을 해주고
Thank you.
Yeah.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기숙사. 생각보다 좋았어요. 방마다 구조가 좀 다른데 저희 방 바닥 색깔도 마음에 들고 방도 1인실인 거 정말 좋고 그리고 옷방도 이렇게 따로 있더라고요. 옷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감동이었어요.
그니까 들어왔나 봐. 나 엄마한테 찍어서 보낼라.
그리고 부엌도 이렇게 넓고 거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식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식기랑 냄비 같은 것도 다 주셨어요. 사야 되는 줄 알았는데.
전자레인지.
냉장고는 왜 열어본 거야? 두 번째 날입니다. 전날은 룸메들이랑 친해지고 저녁 먹고 그렇게 잠에 들었던 것 같아요.
안녕.
이날은 아침에 나와서 브런치를 먹고 장을 보려고 합니다.
창문은 버스네.
학교 안에 버스가 이렇게 다녀요. 굉장히 넓고 진짜 예뻐요, 학교가.
어.
건물도 진짜 많고.
그니까.
식당에 도착했고 캐나다의 패밀리 레스토랑 느낌입니다.
오.
브런치 조금 느끼했어요, 저한테.
와우. 달러라마를 한번 찍겠습니다.
먹고 나서 달라라마로 향합니다.
지금은 비가 와요.
달라라마는 캐나다의 다이소 그런 느낌이에요.
캐나다 다이소.
생필품들을 사려고 룸메들이랑 왔어요. 그리고 비가 왔던지라 조금 날씨가 흐리네요. 소나기가 내렸다 그쳤다 하는 날씨예요.
오. 오. 어디? 금색이 막 빛나. 이야. 이게 진짜 웃기네.
꽂혔나 봐요.
이게 그립감이 좋아.
아, 배고 자가고.
푹신푹신해. <laughs> 공부 안 하고 잘 생각.
가위를 하나 살까? 다들 가위 가져왔어?
나 가위 있어. 내 거 써. 굳이 사기 좀 그러지 않아? 어차피 버리고 갈 거야. 근데.
그럼 카일리 거 다 훔쳤어야겠다.
도둑이다! 도둑이야!
거기 뒤에다가 자기 성을 붙이면 된다는 거야.
장 보고 와서 티타임.
그럼 너는 벨라
영어식 이름 짓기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팬케이크.
그러니까 나는 벨라 팬케이크 박인 거지.
<laughs> 벨라 팬케이크?
어, 벨라 팬케이크 박. 너 팬케이크 좋아하거든. 무슨 음식, What's your 아, noodle?
난 카일리 누들 팍.
어, 괜찮은 것 같아. 카일리 noodle 파.
카일리 누들 팍.
어, 오케이, 오케이.
심지어 외국은 파크이 공원이잖아.
누들 공원.
누들공원 이러고 있네.
어, 무슨 음식 제일 좋아해, 다들?
고기.
고기. 그 무슨 beef 아니면 치킨?
아멜리아.
비프.
Beef?
그러면 아멜리아
아멜리아 beef정?
비프.
Beef정 괜찮다.
비프장.
무슨 음식 제일 좋아해?
나 아이스크림.
어, 귀여워. 코니 아이스크림.
진짜 근데 뭔가 잘 어울려. 브랜드 이름 같아.
어. 성이 임.
림, 아, 임. 임인데 림으로 써, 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뭐야, 이거 destiny야.
코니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언젠진 모르겠는데 외출한 거예요. 그 다음날인가? 제 취미가 기타 치는 건데 기타를 캐나다에서 너무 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중고로 사려고 중고 시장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 잘 나온다. Hey girls.
근데 중고 가게에서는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한번 봐주세요. 에헤. 에헤.
소리가 나길래 뭔가 했더니 아이스크림 차예요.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다니면서 아이스크림 파는 건가 봐요.
인사 받아주셨어.
겁나 신기. 하나 사볼걸. 그리고 여기는 기숙사 뒤편. 버스 기다리면서 한번 쫙 찍어봤습니다. 한국이랑 다르게 건물이 다 낮아서 이렇게 막힘없는 view를 볼 수 있어요. 실물이 정말 예쁜데 안 담기네요.
Oh yeah.
빈티지 샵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저 밸류 빈티지라는 곳이 좀 유명한 것 같았어요.
왜? 아, 맞아 이거.
마지막으로 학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야생토끼.
점점 서서히
첫 만남입니다. 생각보다 엄청 커요. 그리고 진짜 많이 다녀요.
풀 먹나?
토끼랑 청설모.
다리가 이렇게.